안녕하세요, TonyROK입니다. 오늘은 8월 9일 수요일, 벌써 수요일이고요. 지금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카눈이라는 태풍인데 원래는 저기 중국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그 동해가 아니고 남해 그 먼바다 쪽에서 급격한 유턴을 하더니 지금 내일 오전 새벽부터 아마 남부지방에, 제주도 남부지방에 상륙해서 내일 하루 종일 태풍이 서울을 통과해서 북한으로 올라갈 계획입니다. 이 태풍은 지금 보니까 굉장히 규모가 큰데 천천히 가서 속도가 느려서 피해를 많이 입힐 것 같다라고 해요. 그래서 다들 지금 더위로 너무 고생이 많으신데 이 태풍 때문에 또 엄청난 비가 올 거라고 지금 기상청에서 예보를 했습니다. 그래서 막바지 정말 이 무더위를 이 카눈이라는 태풍이 보낼 것 같은데 아무튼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다행히 지금 뭐 일기예보를 보게 되면 날씨는 지금 오늘 이후로는 내일부터는 조금 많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엄청 무더운 날씨가 조금은 해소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져보고요. 아무튼 태풍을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, 최근에 또 뭐 잼보리라는 세계 뭐 스카우트 행사가 있었는데 아직도 하고 있는데요. 뭐 그 새만금 쪽에서 굉장히 열악한 상황과 폭염, 그리고 뭐 해충, 뭐 아주 기본적인 것들이 안 돼가지고 잼보리 대원들 중에 일부 국가들은 다시 돌아가고 퇴소하고, 나머지 그 인원들은 지금 뭐 서울이나 경기 쪽으로 이주해서 거기서 마무리 잼보리 행사를 가져간다고 하는데, 정치권들은 뭐 전 정권 때 유치를 했던 거라 전 정권이 준비를 못했다, 뭐 지금 정권이 바뀌고 나서 준비를 못했던 거 아니냐, 뭐 이런 공방을 펼치고 있는데, 이런 걸 보면 정말 중요한 게 뭔지 그들도 알 텐데 그 밥그릇을 놓치기 싫어서 싸우고 있는 모습에 정말 신물이 나고요. 가장 똑똑하고 인텔리 집단이라는 인간들이 그렇게 하는 걸 보면 역시 사람이 욕심이 생기고 그 다음에 권력의 맛을 보면 어떤 누구라도 그렇게 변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거를 이해라기보다는 누구도 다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서울대, 법대, 뭐 그 경영학과 유명한 가장 top class의 사람들이 결국에 정치인이 되면 남을 물어뜯고 헐뜯고 자기만 살겠다라고 발버둥 치는 모습에 결국에 국민과 서민은 그들의 개나 돼지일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도 뭐 브리핑하고 인터뷰하는데도 너무너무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. 이거는 뭐 내부적인 일로 이런 이슈가 일어나는 거야. 뭐 항상 그래왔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, 국제적인 정말 개망신을 당한 상황에서 누가 잘했다 누가 못했다 이 잘잘못을 따지기보다는 지금 빨리 그들의 그 만족도를 높여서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정말 그런 거에는 관심 하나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태풍도 올라오고 있고요. 이래저래 뭐 국내에서도 뭐 정세가 썩 좋지는 않고, 그다음에 좀 믿었던 또 2차 배터리 주들도 뭐 주식들도 많이 떨어지고 있어서 신나는 일이 좀 없는 이번 한 주인 것 같긴 한데요. 또 다들 힘을 내서 또 스스로 motivation 해서 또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는 우리 또 희망을 가지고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TonyROK이었습니다.